최성모 스크린 받았습니다. 파고듭니다. 왼손 레이업 들어갑니다.
네. 아, 이거 또, 네, 최성모 선수가 뭐 날아다닙니다.
와, 그렇습니다. 최성모 19득점째입니다. 레이업 떨어집니다.
네, 이 선수도 오늘 뭐 만점짜리 활약이죠.
<laughs> 한 번 더 스크린 받고 석점 정확합니다.
좋아요.
추격의 석점포.
네. 지금 최성모 선수는 반대로 굉장히 좋은 spacing을 가지고 지금 pick and roll을 만들어냈거든요.
예, 최성모의 강한 수비 스틸 성공.
자, 스틸이에요.
그리고 직접 마무리합니다. top으로 이원석, 최성모 스크린을 걸어줬습니다. 두 명 달고 이원석 오픈 석점!
좋아요.
이원석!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석점 시도!
네!
적중! 역전 3점! 결국 역전 석점까지 최성모 선수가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 같았으면 사실 파울에 대한 판정은 번복되지 않기 때문에 자, 벤치로 들어가야 했지만 이번 시즌부터 도입된 이 파울 챌린지 덕분에 자, 오늘 삼성의 첫 승을 네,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 석점으로 최성모 선수는 23득점, 자신의 한 경기 최다 득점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오늘 MVP 최성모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소감부터 좀 들려주십시오.
일단은 정말 이렇게 1승 하기가 어려운 건지 정말 몰랐고요. 접전 끝에 맨날 지다 보니까 팀 분위기도 많이 안 좋았는데 오늘 팀 미팅하면서 한번 해보자 했던 선수들의 의욕적인 모습들이 오늘 경기로 잘 반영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 전 경기 때 제가 야투를 하나도 못 넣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좀 반성도 하고 좀 스스로 생각을 많이 했는데 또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또 주말이고 또 팬분들 많이 오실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또 좀 적극적으로 하자고 경기했던 게 오늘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정말 극적인 시즌 첫 번째 승리였습니다. 그동안 뭐 삼성 선수들도 힘들었겠습니다만 팬들도 굉장히 힘들어하셨거든요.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연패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팬분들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또 항상 할 수 있다고 경기 전에도 항상 이렇게 출근길에도 항상 화이팅 해주시는 모습이 저희한테는 또 너무나 감사하고 또 저희 선수들이 또 책임감을 갖고 오늘 같이 또 뛴다면은 또 재미난 경기를 많이 보여줄 수 있으니까 저희 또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또 다음 경기도 차근차근 한 경기 한 경기씩 또 나아가겠습니다.
네.